최대한도로 우리가 쓰고 있는 자원을 아끼자는 뜻에서 에너지를 제로화하자. 아홉 개 기업이 모여서 만든 저희가 그 에너지 제로 협동조합입니다. 취약계층을 많이 일자리를 창출도 하고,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생활하는데 필요한 게 있다면은 저희가 만든 수익을 음, 우리 정관에도 명시되어 있다시피 어, 저희는 칠십 퍼센트라고 예상했지만 뭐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가 돼도 저희는 그, 그 취약계층을 위해서 우리가 벌어들인 돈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고 싶습니다.